안녕하세요. 돈 되는 길 안내 도우미 돈길부자로드입니다. 그간 시끌벅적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육 차 재난지원금이 지급 신청이 시작되었습니다. 특고, 프리랜서 지원금에 대한 자세한 일정은 화면 오른쪽 상단에 링크 올려놓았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문자는 이렇게 옵니다. 총 두 개의 문자가 오는데요. 하나는 대상자임을 알리는 문자, 또 하나는 고용노동부를 사칭한 사기, 피싱 문자 등에 대한 유해사항 내용의 문자입니다. 어, 나는 대상자인 것 같은데 문자를 아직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고용노동부에 직접 문의하셔서 정확한 안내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특히 고용노동부를 사칭하는 피싱 사기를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이에 관련한 이전 영상도 참고하셔서 꼭 안전하게 지원금 받는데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꼭 개인이 직접 연락해서 요청해야 한다는 전화나 문자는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고용노동부는 지원 대상자에게 개별적으로 도와주겠다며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등으로 유도하지 않으며 또한 개인에게 따로 연락을 해서 주민번호를 요구하는 등의 일은 절대 하지 않으니 혹시 이런 연락을 받으시면 무시하시거나 신고하시면 됩니다. 여섯째, 재난지원금 안내 문자의 내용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후반부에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도 돈 되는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은 지난 이 년간의 코로나십구 방역조치로 누적된 소상공인의 직접 간접 피해를 온전하게 보상하기 위해 추진하는 윤석열 정부의 최우선 소상공인 정책이죠. 정부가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본 일반 택시에 삼백만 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에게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오는 팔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삼 일 오후 여섯 시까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 꼭 컴퓨터로만 가능하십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면 오는 십 일이나 십삼 일 신분증, 통장 사본을 지참해 고용센터를 찾아대면 신청 가능합니다. 지원금은 신청한 순서에 따라 오는 십삼, 십칠 일 순차적으로 지급되니 일정 꼭 숙지하셔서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신규 신청자의 경우는 같은 지원 대상자라도 신청 기간이 다릅니다. 유월 이십삼 일 목요일 아홉 시부터 칠월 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 긴급고용안정지원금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술인 또는 노무제공자 고용보험 가입자의 경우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만 근로자 고용보험과 이중으로 가입된 경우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신규 수급자와 기수급자의 지원 대상 및 내용의 차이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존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를 지급받은 특고, 프리랜서 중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기준 고용보험 미가입자에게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고용보험 적용 확대에 따른 예술인, 노무제공자 고용보험 가입자의 경우는 지원 대상에 포함되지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 기준 공무원, 교사, 군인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여기서 참고하실 것은 신청기간에 별도 신청하지 않으면 기신청자의 경우는 신청한 것으로 간주, 처음 신청했을 때 기재한 계좌로 입금됩니다. 나는 기수급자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계좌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째, 내가 이전에 받았던 계좌 외에 이번 육 차 지원금을 받을 계좌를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둘째, 지급받은 계좌가 압류된 경우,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긴급고용 안정지원금을 타인명의 계좌로 받은 경우, 또는 그간 계좌이체 오류가 발생했거나 계좌 정보를 한 번이라도 변경한 이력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계좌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혹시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유월 십일, 유월 십삼일 이틀간 신분증, 통장 사본을 가지고 고용센터에서 직접 가셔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단, 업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섯 시까지이니 그 사이에 방문하시는 점 유의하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 도입부에서 잠시 언급드렸던 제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안내 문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문자 두 개는 고용노동부 웹발신 천팔백구십구 구천오백구십오 번으로 발신된 문자입니다. 혹시 내게 온 문자가 이것과 다르다면 반드시 고용노동부로 직접 연락하셔서 사실 여부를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내용을 함께 보겠습니다. 귀하는 고용노동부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소득이 감소한 특고 프리랜서의 온전한 보상을 지원하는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지원 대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원금 수령을 위해 반드시 아래 사항을 참고하여 기간 내 지급 계좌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 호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수급 시 계좌 오류가 발생하였거나 계좌 정보를 한 번이라도 변경한 이력이 있는 경우, 지급 계좌의 변경 또는 지급받은 계좌가 압류된 경우, 일 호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타인명의 계좌로 수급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계좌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 별도로 신청하지 않은 경우 신청한 것으로 간주하여 최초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신청서에 기재된 계좌로 지급되나 계좌이체 오류 발생 시 지급이 상당 기간 지연될 수 있어 가급적 계좌 확인 필요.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문화체육관광부 코로나십구 한식문화예술인 활동지원금 등 타 지원금 수급을 위하여 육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수령을 거부하는 경우 신청 홈페이지 또는 고용센터 방문하여 수령거부 신청 요망. 온라인 신청은 육 점 팔, 공구 시 육 점 일삼, 십팔 시까지 신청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방문 신청은 육 점 일영, 육 점 일삼 업무시간 내 인근 고용센터에서 가능.
위 기간이 지난 후에는 계좌 변경이 불가하며 이로 인해 잘못된 계좌로 지급되는 등에 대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유의. 자세한 내용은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에서 공고문을 참고하시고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천팔백구십구 구천오백구십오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돈길부자로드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원금 지급을 사칭한 사기, 가짜 문자 등에 대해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두 지원금 안전하고 무사히 지급받으시길 바랍니다. 돈길부자로드였습니다.